한국의 범죄 역사에서 잊혀지지 않을 이름, 조양은. 그가 이끈 조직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선 한국 마피아로 불리게 됐다. 1980년대 그의 이름은 두려움과 힘의 상징이었다. 조양은은 1970년대에서 80년대까지 조직 범죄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으며 거대한 범죄 조직을 구축했다. 그의 영향력은 정치, 경제를 넘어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쳤다. 이 조직은 단순한 폭력단을 넘어 정치와 언론까지 조종하는 막강한 힘을 가졌다. 그는 한국 전역을 넘어 해외까지 영향력을 확장했다. 마약, 무기 밀매, 부동산 사기 모든 것에 손을 뻗쳤다. 이들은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절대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러나 그의 시대는 영원할 수 없었다. 1990년대 한국 정부와 경찰은 대대적인 조직범죄 소탕 작전을 벌였고 조양은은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한국 마피아의 황제는 결국 무너졌다. 조양은의 몰락, 그 이후의 이야기는, 그가 남긴 어두운 그림자는 아직도 우리 곁에 있을까? 이 사건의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